구원의 여성 베아트리체 탄생. 단테 알리기에리 신곡. 단테는 이름이고 그의 성은 알리기에리이다. 천이백육십오 년 이태리의 피렌체에서 태어났고 베네치아에 가까운 지방도시 라벤나에서 천삼백이십일 년 말라리아에 걸려 숨졌다. 그러니까 오십육 세의 나이를 산 셈이다. 단테의 아버지 알리기에리 디베클린초는 귀족이었으나 영지를 잃고 고생을 했으며 어머니는 단테가 십이 세 때 사망했다. 아버지는 후처를 얻어들였다. 단테의 연보를 살펴보면 독자들이 흔히 알고 있는 바와 같이 문학가의 일생을 산 사람이 아니었고 그의 본업은 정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다채로운 정치 경력을 가지고 있다. 문학은 그 사이 틈틈이 했던 것이다. 천이백팔십삼 년에, 그러니까 그의 나이 십칠 세 되던 해에 그는 피렌체의 기베리니당의 명문 폴코의 딸 베아트리체와 열애에 빠졌다. 젊은 단테는 그녀와 뜨거운 사랑을 나누면서 자신의 연애 감정을 시로서 표현하였다. 이것이 그의 또 다른 걸작인 신생에 실려있다. 천이백팔십칠 년 이십이 세의 나이가 된 단테는 성 크로체 수도원의 수도사가 되었고 피렌체 시청의 서기로부터 문법과 작시법의 강의를 들었다. 천이백팔십구 년에 피렌체가 외적의 침입에 몰려 위태롭게 되었을 때 과감히 참전하여 기병으로 큰 전적을 수립하기도 했다. 문제는 천이백구십 년에 야기되었다. 그렇게도 열렬히 사랑하던 베아트리체가 사망했던 것이다. 단테는 자신에게 밀어닥친 충격과 정신적 우울을 극복하기 위하여 독서에 열중하였으며 그녀에게 바치는 연애시를 계속 집필하였다. 그녀가 죽은 후 이 년 만에 연애시편 신생을 완성하였다. 그리고 베아트리체가 죽은 후 오 년 만인 천이백구십오 년에 젬마 도나티와 결혼하였다. 당시 피렌체의 정계는 백파와 흑파로 갈라져서 치열한 정쟁을 벌이고 있었다. 백파는 광범한 시민의 지지를 받으며 피렌체의 자치를 계속 주장하는 반면에 흑파는 귀족의 세력 독점을 지지하고 좌파 세력의 확장을 위하여 로마 교황 보니파키우스 팔 세와 손을 잡으려고 했다. 단테는 백파에 속해 있었다.
천삼백 년 단테는 다른 다섯 사람과 함께 피렌체의 통령으로 선출되었다. 같은 해 피렌체 내분을 평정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교황청이 피렌체에 군대를 파견하려 한다는 사실을 알고 단테 등 삼 인이 로마를 방문하였다. 그들은 군대 파견의 부당성을 주장했다. 그러나 로마 교황청의 군대는 순식간에 피렌체를 점령하였고 여기에 힘을 얻은 흑파는 피렌체를 지배하게 되었으며 백파 소속 정치인들을 수감했다. 천삼백이 년 삼십칠 세 초기에 단테는 법정으로 출두하라는 명령서를 받았으나 이를 거절했다. 그 결과 그는 반역죄와 공금횡령죄로 몰리게 되었고 영구 추방의 형이 떨어졌다. 만약 국내에서 체포되는 경우 불에 태워 죽인다는 단서가 붙었던 것이다. 이때부터 단테의 끝없는 유랑 생활이 시작되었다. 각 봉건 영주를 찾거나 초빙되어서 자신의 생활을 의탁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던 것이다. 천삼백칠 년부터 그의 대표작 신곡이 구성되어 집필되기 시작했다. 이 작업은 약 십삼 년간 계속되었다. 지옥편, 연옥편, 천국편의 세 편으로 되어 있는 이 거작은 그 완성에 이르기까지 숱한 우여곡절을 겪었다. 지옥편은 천삼백팔 년에 탈고되었으며 연옥편은 천삼백십 년에 쓰기 시작하여 천삼백십삼 년에 탈고되었고 마지막 편인 천국편은 단테가 죽을 때까지 계속되었다. 천삼백구 년 단테는 루카라는 지방의 호족의 집에 머물면서 비로소 가족을 불러 같이 살 수 있었다. 오랜 유랑 생활은 그를 극도로 피로와 고독에 사무치게 했다. 그런 유랑과 고난의 삶 속에서도 젊은 날의 옛 연인 베아트리체를 사모하고 그리워했다고 한다. 천삼백십 년 루카 지방에서 쫓겨나 리구리아 해안, 가르타호반, 베네트 지방 등지로 숨 돌릴 틈도 없이 유랑의 짐 보따리를 옮겨야만 했다. 천삼백십오 년 피렌체 정권에서 사면령이 있었으나 단테는 귀국을 거부했다. 그는 계속 이탈리아 반도의 여러 영주들을 만나면서 이탈리아 반도의 통일을 역설하는 한편 계속 신곡을 집필해 나갔다.
그러다가 천삼백십칠 년 라벤나의 유력한 호족인 구이도 노벨로 포렌타 공의 초청을 받고서는 안정을 얻게 되고 거기에 안주하게 된다. 그 후 그는 라벤나와 베네치아 공국과의 외교 문제의 조정을 위해 애쓰다가 병사하게 된다. 그의 사후 그의 묘지를 서로 가지고 싶어하는 피렌체와 라벤나의 다툼이 있었으나 라벤나 시민들은 그들이 사랑하는 단테의 시신을 놓아주지 않았다. 단테가 베아트리체에게 바친 대표적인 시집인 신생이 여성의 우아한 정신미를 예찬하고 그것이 얼마나 영원하고 감미로울 수 있는가를 예찬한 것이라면 단테의 대표적 시집인 신곡은 진선미를 구비한 인간의 적극적인 사랑이 어떻게 인간의 영혼 구제에 작용했는가를 읊은 시편이라고 말할 수 있으리라. 신곡은 구성적인 측면에서 몇 가지 특징이 있다. 무엇보다도 단테 자신이 등장인물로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단테는 작품 속에서 전반부는 베르길리우스를, 후반부는 베아트리체를 안내자로 하여서 피안의 세계를 변력하는 구성을 취하고 있다. 이 두 영령의 안내로 피안의 세계를 섭렵함으로써 단테는 신이 인간에게 베푸는 사랑의 깊이를 깊이 깨닫게 된다. 그는 결국 깊은 인식의 고차원 세계에 이르게 되고 인간과 인간, 인간과 신의 존재 사이에 교감되는 사랑의 오묘함을 깨닫게 된다. 그러므로 이 작품은 현대문학에서 강조되는 리얼리티가 무시되던 중세 인권문학의 요체인 환상이 강조되고 있으며 사랑과 용서의 정신이 충만한 중세 종교문학인가 하면 괴기와 모험이 충만한 중세 특유의 모험 문학일 수도 있다. 신곡은 지옥편, 연옥편, 천국편의 세 편으로 나뉘어져 있고 각 편은 삼십삼 절로 되어 있다. 이 책의 맨 앞부분에는 서장이 있다. 전체 행수는 만 사천이백삼십삼 행이고 각 편은 사천칠백 행으로 구성되어 있다. 시행은 삼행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시편의 줄거리는 삼십오 세에 이른 단테가 인생과 주변의 회의를 느끼고 천삼백 년 사월 칠일 정처 없이 칠흑 같은 숲속을 헤매다가 피안에 이르러 일주일간 여행하게 된다는 것이다. 작품 속에서 단테는 뜨거운 바람이 불어제치고 불기둥이 솟구치는 피안에서 역사상에 나타났던 여러 저명 인사들과 괴수들 그리고 여러 명의 신화적 인물들과 어울려 살게 된다. 단테 특유의 시적 상상력이 아낌없이 발휘되고 있다.
단테는 인간은 생전에 저지른 죄에 버금가는 고역을 피안의 세계에서 겪게 된다고 적고 있다. 우상 숭배자는 불타는 묘역에서 악취를 토하고 자살자는 괴수의 밥이 되고 마술사는 머리를 쥐어뜯기게 되고 연금술사는 문둥병에 걸리게 되고 역모를 모의한 자는 악마 루시퍼에게 물어뜯기게 된다는 것이다. 단테의 이 피안 세계로의 여행은 신의 뜻에 따라 이루어졌음을 안내자 베르길리우스의 말을 통해 간접적으로 암시하고 있다. 아울러 이 여행을 구체적으로 기획한 자는 베아트리체임을 깨닫게 되는데 그것은 그녀가 죽어서까지 단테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의 암시로 받아들여지고 있다.